야, 국시치 줘봐.
맥크리 컷?
동시
역시 너무 잘한다.
야, 씨발, 필!
깔끔하네.
동시
어, 뭐야, 씨발, 여기 어디야? 오, 깜짝이야.
리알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조울증 루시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씨발, 루다기가 조울증이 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뒤졌다. 아, 아. 아, 아, 다 뺏겼어. 레킹볼 한번 해보자. 강태 내가 했어, 얘들아.
컨트롤 연결 완료.
야, 근데 햄찌 진짜 존나 사기다.
발상에서의 오류는 재밌었어.
저 비절개 했어요. 햄찌 이제 대회에서 나올 것 같던데, 잘 쓰면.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햄찌 잡으려면 씨씨기가 많아야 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전투작전 개시 임박.
별 말씀이요.
아, 존나. 저, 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존나 왜 이렇게 귀엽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씨발, 존나 뭔가, 좆도 안 되는 애가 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보는 거죠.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이 우리가 바라는 화물을 공격하십시오.
어, 여기 다리에 위도우 있다. 아이씨.
전투는 계속됩니다.
야, 너 공 채워주는 거야.
힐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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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미.
곧 나아질 거예요.
아, 씨발, 너무 아픈데. 야, 이거, 우리 조합이 이렇게 안 좋지? 야, 일단 밀었어, 애들.
강화됐습니다. 제가
케어 좀.
어, 씨발, 존나 아파.
어, 라인 개피.
저기에 제 뒤로 피하세요.
아,
안에 하셨어요?
한조? 정면? 너 일단
해요.
저 스킬 스킬 스킬.
야, 메르시 필.
아, 빡치네, 너무.
아, 씨발, 누웠어. 아, 나이스.
죽지 않아요.
야, 뺄게, 형들, 이거. 이거 뺄게. 나 궁 찼다. 다음 턴 해야 돼, 형들. 이거 안 돼, 싸움.
수리 중.
아, 뭐야, 잘못 눌렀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방벽이 깨졌어요.
준비됐어?
아니.
오케이.
이게 제 뒤로 오세요. 의지다.
간다.
흥분 금지. 충돌구역 확보. 접근 금지.
먼저 메르시.
접근 금지.
메르시 다운, 메르시 다운.
컷.
나이스.
나이스. 또 뒤에. 자.
호호, 살아보라라.
합류 중, 합류 중. 어, 소리. 동맹이도.
아, 씨발, 잘다. 나이스.
수리가 필요하다.
어. 아, 진짜. 야, 궁 다 뺐어. 나이스, 나이스. 궁 다 뺐어. 궁 다 뺐어, 형들. 다행이야, 이거.
야,
굴러간다.
간다.
와가
아, 씨발, 또 수면 맞아. 야, 잡아야 돼, 애들.
한조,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한조 뒤에. 아, 빡치냐, 씨. 뭔데?
뭐야?
어, 씨발, 나 전부대에다 깔았구나.
야, 라인 이백삼십. 자라 개피.
야, 라인피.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수면 맞았어. 안녕, 안녕, 안녕. 아야, 아파라, 아야. 아유, 아파라. 호이자, 호이자. 아유, 아파라. 뛰어볼까, 다시. 호이야.
쟤 자탄 있어.
영웅 죽지 않아요.
힐벤이다.
야, 씨발, 수면 맞았다, 얘들아.
뒤에 눈피. 바이슨 개피. 개피 개피. 야씨, 이거 뭐야.
아, 씨발. 하루 종일 잘해, 족같네, 진짜로.
이 말이 개피야.
아빠야, 아파야, 아파야, 아파야. 어야, 제발.
구하게.
아, 얘 존나 이게 자리가 답이 없네.
아, 탱, 탱커 오고 들어갑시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교수님 그거 써요. 퓨즈 써요, 퓨즈.
영웅님, 일어나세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부활 있나?
전투 계속됩니다.
라인. 메르시 개피야?
이 씨발 새끼야, 또 재웠어.
아, 씨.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네.
야, 혼자 들어가면 안 되는데.
미안.
야, 혼자 들어가. 저 새끼, 저 새끼.
아, 존나 짜증나네. 근데 개잘 재우네 상대.
햄스터 부활 성공.
나 궁 있다.
야, 레킹볼 오고 갑시다.
왔어 왔어.
겐지 개피?
한쪽 컷 한쪽 컷. 제발 나 밀지 좀 마.
영웅이 일어나세요. 영웅 죽지 않아요.
또 찬다고?
남은 시간 십 초.
정확히 얼굴 필요.
얘나 두피 살았다 두피. 마티야 어떻게 도착 씨발. 뭐야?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두 명.
이동 중. 햄스터 부활 성공.
이쪽으로 오세요.
일단 비비다. 아 노랄.
제가 지금
아 이거 아깝다. 이거 될 수 있었는데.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냥 우리 팀 탱 조합이 안 좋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씨발 라인 뒤졌다 너. 아 라인 뒤졌어 너.
항상 샵 김성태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뭐야?
종무가 매니저 좀.
왜? 왜 성태형?
정의의 이름으로. 놈이게 영광스러운 전장에서 우리의 용기를 증명하세나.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계획대로 움직여라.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
아 좀 꺼져! 킴성태 이 새끼야. 나가.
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임무가 시작되면 덕거릴 시간은 없을 것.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집중 좀 해 이 새끼들아. 왜 딜러 세 명이 안해 개새끼들아. 게임 안해. 딜러 세 명 안해. 아 씨발 새끼들 안해. 하지마 게임 하지마.
미안해.
나 딜러 하고 올게. 나 딜러로 바꿔온다. 이 개새끼들이 태, 힐탱 해줬더니 고마운 줄 모르네 개새끼들이 딜러들.
진,
야 하지마. 딜러 하러 간다 나도. 어 씨발 새끼들. 어?
야, 뭐, 원래 누가 지켜주냐? 탱이 있어야 비비지, 화물을. 아.
안해. 조합 맞출 때까지 안해 나.
제일 좀요.
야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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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 씨발 이게 끌려? 나이스 나이스 필. 야 아나도 필. 야 정면 이 층.
정면 이 층.
나이스. 야 용검 바로 쳤어 얘들아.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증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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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메르시 개피.
아나뽕 안 쳤어? 야 오른쪽 호그 돈다.
인사.
야 아나 가자. 아나뽕 갈래?
인표 개피.
갈래 갈래? 아 줘봐. 아이고 아 씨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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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죽었어.
오 씨발 저번 놀라.
죽었어.
아, 잠깐만 잘못 왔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아나뽕 줘봐. 주, 주라지 줘봐. 기다려봐. 저 궁 빠져. 아이고.
영웅님, 일어나세요.
쏘리.
나이스. 야 정크레다 증폭 있어 증폭. 어쩔 수 없어. 형이 비벼야 돼. 비빌 사람이 없어 우리. 우리가 다 잘라주잖아. 인정? 그럼 됐지. 근데 상대 망치 있다 이번에. 망치 알아서 피해.
우리 탱커가 맥크리다. 맥크리 같은 거.
야, 망치 나온다.
야, 미쳤다. 야, 씨, 나 힐러 없다.
아, 나 튕겨내기 찾는데 씨발.
두 명 동시 처치.
와, 이런 위도우한테 씨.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차라리 야, 브리기트 할까?
이 힘을 활용하는
지금 눈피?
저 윈스턴 나왔다. 호그 빠지고.
아, 메르시. 아, 죽겠다.
아나포 몇 퍼야?
육십오 퍼센트.
육십오. 오케이 오케이.
팔십 퍼센트?
오케이. 나 달라면 줘. 어차피 저기 수비공 없어.
근데, 둔피 때문에 내 앞에 있어가지고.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하세요.
나 빨리 궁 채워야 돼.
총 있다.
야, 궁 채 줘봐.
맥크리 거? 역시 얘는 잘한다.
야, 씨발 필.
깔끔하네.
어, 뭐야 씨발 여기 어디야? 오, 깜짝이야. 어, 놀랐네.
미안하.
어, 나 씨, 나 낙사하는 줄 알았어.
어, 나 굴러간다.
메르시 개피.
아, 이 층에 눈피 있어.
얘들아, 잘 있어? 아, 씨발 힐 한 번만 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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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거 내 힐 받아 내가 양심 없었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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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힐 받아 내가 양심이 없었다 이거.
죽지 않아요.
야, 야, 호빵 쳐, 호빵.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강해진 기분입니다.
아,
야, 윈스턴 못 채우냐?
내 힐뱅 주변 발 뭉쳐, 빨리 뭉쳐. 뭉쳐.
나 궁 차 어차피 이제 곧.
저 뭉쳐, 빨리.
너만 채우면 너만. 야, 이걸 죽어 너?
아, 브레이크 해도 되나?
안돼, 브리기트 안돼.
아, 근데 탱크 없어가지고 힘든데, 우리.
나 윈딩만 막으면 돼.
미안, 너무 뺄 너무 뺏겼다.
나이스 분위기.
근데 윈디에 파르시랑 바로 밀 텐데. 나 뺄게.
응.
윈디 안 보인다.
야, 컷, 컷, 컷. 야, 힐, 오, 씨발. 다행이다. 와, 살았다. 야, 오른쪽 아래.
정면, 정면 이도. 그 건물, 유리 건물 안에. 컷.
오른쪽 메르시 혼자.
너무 앞에 가지 마라.
오른쪽 메르시 혼자 있어.
이거 궁 빨리 채워야 돼.
없네?
우리 아나뽕이랑 맞춰야 돼.
어, 오른쪽 메르시.
나이스, 레이스 뽑고 왔다.
야?
야, 나 이거 궁 그만 채우거든. 기다려봐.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궁극기가 준비됐.
야, 해주면 안 되는데.
괜찮아. 나 궁 팔십이야, 팔십. 좀만 뒤로 빼면서, 뒤로 빼면서. 나 궁 찼어, 얘들아.
아, nice nice
나 궁 찼어. 다음,
됐어?
nice.
다음 턴, 다음 턴. 이거 마지막에 해야 돼.
지레컷 지레컷.
마지막. 마지막 한 턴 비벼야 된다.
확인했다.
오십 초 오십 초.
나 비비러 왔어, 일단. 나 일단 비비러 왔어. 아, 근데 상대 망치 있는데 좆됐네, 이거.
할 수 있어.
야, 갈래?
아, 깝치면 좆된다.
가자? 갈래?
넌 강해졌다.
아니다. 아, 씨발, 다 밀어서 안 돼, 이거. 다 밀어서 안 돼, 얘들아. 이거 다 밀어서 안 돼.
야, 공천 있어. 내리시겠지?
제발 죽지마. 십 초야 제발.
야, 디바 죽. 디바 일 벤.
원숭이 뛰는 거. 디바.
디바 정면. 디바 컷.
원숭이 원숭이 제발.
나이스, 이겼다, 이거.
메르시.
수고. 아.
쉽다, 쉬워.
최고의 플레이.